함께 만들어요 4.16 생명안전공원. 저는 민주당 세종갑 위원장 이강진입니다. 너무 많은 세월이 흘러서 사람들 속 기억 속에 잊혀져 가고 있는 이때 비록 늦었지만 이렇게 4.16 생명안전공원을 착공하게 되어서 대단히 환영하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그동안 유가족분들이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는데 정말 축하의 말씀을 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 생명안전공원을 통해서 정말로 자라나는 세대뿐만 아니고 전 국민이 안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고 안전을 책임지지 못하는 그런 정치인들을 응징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축하드리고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저도 꼭 한번 방문해서 그 뜻을 길이 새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옛날의 4월이 아니다. 이제 바다는 내게 지난 날의 바다가 아니다.